언니 물면 안 되지.
손은 장난감이 아닙니다. 손. 어, 손은 잘 주네. 손 찍어. 이러면 안 돼요. 어딨어 장난감?
오늘 또 이파이님이 입질을 시작하셨습니다.
다른 장난감이
유인해도 잘 돌아온다고.
엄청납니다. 어딨어? 찢어져!
언니 물면 안 되지. <laughs> 아니, 언니 벌떡 일어나. 벌떡. <laughs>
실제 상황.
어. 리얼상. 오, 오. 뭐야? 왜 울어?
잘 바꿔. 그건 또 아니네.
그건 또 아니네. 갑자기 근데 입질이 멈추긴 했어.
좀 차분해졌지?
좀 차분해져서 그거 들려주니까 왜?
훈련용 고구마 간식이랑 clicker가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파이의 입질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, 아주 파이가 훈련하고 싶어서 난리 났어.
난리 났어.
어우. 자리에 착석.
네, 간식을 여기 손에다가 좀 묻혀놨어요. 간식 맛이 나게.
네.
그래서 그걸 유인을 해가지고 코에, 이, 코에 손바닥에 닿으면 간, 맛난 간식을 주는 인식으로 바꿔볼게요. 입질이 아닙니다.
줄 수 없어요. 응? 응. 코 됐다.
파이 여기 앉, 앉으세요.
심, 심통 나셨어.
No.
어머.
자, 파이 여기 앉아. 여기 간식 있어가지고.
동물 소리를 들려줘야 되나?
앉아. 아우.
어머.
자, 여기. 파이! 기다려! 기다려!
앉아. 앉아. 아, 소리, 소리에 반응이 있는데.
찐당황. 얘가 근데 갑자기 안 하는 거 보니까 약간 당황했어. 표정이 좀 어리둥절해.
훈련은 좀 안 되겠다. 그치?
지금 심장 체크. <laughs> 당황한 파이둥절.
콩닥, 콩닥, 콩닥.
다시 재정비.
아, 잘했어. 하이, 아이고, 잘했어. 하이.
아직 먹고 있어. <laughs>
하이. 어, 코 잘 되네.
응? 얘 좀 진정이 됐어.
하이. 아이고, 잘했어. 하이. 아이고, 잘 되네.
어, 이제 귀찮나?
하이. 음.
좀 순한 양이 돼버렸는데. 아까 전에는 장난감 놀다가도
만지기만 해도 울었는데 좀 나아진 건가?
음, 그런 건가? 이렇게 콕콕 찔러도 장난감에만 빠져있는 파이다. 약간은 성공. 음, 장난쳐도 아무 반응이 없다. <laughs> 좀 나아진 걸로. 음.